오늘은 그 BMW 타시는 분들이 거의 초창기에 하신 튜닝 중에 하나인 도어램프, 그 어떤 걸 사야 할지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사실 그 네이버나 그런 데 봐도 뭐 판매자 페이지를 보면은 그 사진만으로는 어떤 제품이 좋은지 알 수가 없잖아요. 뭐 사진상으로는 되게 밝고 되게 선명하게 이렇게 표현을 해 놓는데 막상 장착을 하고 나면 흐리멍텅하거나 뭐 한 두어 달 쓰다 보면은 색이 다 바래서 없어지거나 어떤 거는 구멍이 뻥 뚫려서 아무것도 안 나오기도 해요. 일단은 제가 이제 이 다섯 가지를 제 차에다 꼽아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앞에 두 개는 제가 제 차에 꼽혀 있는 걸 뽑은 거고요. 요 뒤에 세 개는 뭐 다른, 다른 분들이 빼놓은 거, 빼놓은 건데 한번 같이 껴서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제품은 이제 이, 삼 년 정도를 쓴 제품이고, 이 제품들은 뭐 얼마 안 썼다고 그러는데 색이 마음에 안 든다고 다 빼놓고 가신 것들이에요. 일단은 제 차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외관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. 뒷모습도 보여드릴게요. 어, 요놈 좀 무게가 꽤 나가요. 방열판들이 꽤 무겁네요. 이렇게 생겼고요. 헷갈리지 않게 이제 여기다 번호를 적으려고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이게 번호를 적었습니다. 지금 깜깜해서 보이진 않는데 순서대로 일, 이, 삼, 사, 오 번 순서대로 놨습니다. 바닥에는 까만 천을 깔아놨고요. 일단 오 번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 번 뭐 잘 안 보이시겠지만 오 번 제품, 사 번 제품 거꾸로 됐네요. 이렇게. 어, 이거 어두워서 보이지가 않아요. 사 번은 M 퍼포먼스라고 써있는 구형 폰트죠. 이건 아예 보이질 않네요. 삼 번 같은 경우는 이제 커넥터가 안 맞아서 일단은 하나씩.
M 로고예요. M 로고. 흐리멍텅해요. 이 번, 이 번 보여드릴게요. 이 번. 그리고 일 번, 일 번이에요. 삼 번, 사 번 쓰레기. 이, 오, 일 번, 이 번, 오 번. 보셨던 것처럼 일 번, 이 번, 오 번 요 세 개가, 세 가지가 제일 선명도가 좋았어요. 사실 거면 이런 정도 사시면 되고요. 이 보셨던 삼 번, 사 번 같은 경우는 일단 쓰레기입니다. 쓰레기 사시면 안 되고, 얘 같은 경우 커넥터도 안 맞아서 이런 연장선을 사용해야 돼요. 이런 건 절대 사지 마세요. 그리고 예, 요거는 금방 색이 바랬죠? 사 번, 오 번이랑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모양 비교 잘 해보시고 예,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이것도 버리고, 이 중에서 이렇게 제일 세 개가 제일 좋았습니다. 그 중에서 일 번이 제일 좋고, 이게 만듦새도 제일 괜찮아요. 이 제품이. 이 제품은 난테라는 뭐 브랜드 제품이에요. 뭐 BMW 오이엠이라는 얘기도 있는데 그건 믿을 수는 없고, 일단 이렇게 난테, 여기에도 난테라고 적혀 있죠. 요거 같은 경우는 지 삼십, 뭐 오 시리즈, 육 시리즈 뭐 그런 차량이 들어가는 거라 사이즈가 좀 커요. 근데 뭐 이제 삼 시리즈나 이 시리즈, 사 시리즈 이런 최근 차량에는 좀 작은 게 들어가요. 딱 보시면 요거 요만, 요만하게 나와요. 같은 브랜드의 제품이고요. 음, 느낌이 비슷하죠?
네. 도어램프의 종류들은 이렇게 다양하게 나옵니다. 도어램프 구입 시 중복 투자나 실패하지 않으려면 앞에 영상처럼 이 사진의 브랜드 도어램프를 구입하시거나 또 판매자의 설명만으로는 믿을 수 없지만 제품 설명 중에 글라스 방식, 유리 방식 이렇게 써있는 제품을 구입하시면 돼요. 그리고 도어램프에 비춰주는 로고 중에 음영 표현이 잘 되는 제품이 선명한 제품이에요. 선명하지 않은 도어램프는 저런 음영을 나타내기가 힘들어요. 또한 가격이 너무 저렴하다 싶은 건 일단 패스하시는 게 좋고요. 몇 년 전에 제가 포케이 도어램프라고 장난처럼 처음 썼던 표현에 요새는 한술 더 떠서 포케이, 팔케이 뭐 이렇게 하, 설명을 하면서 판매하는 판매자들도 있어요. 이런 거에 절대 현혹되지 마시고요. 그럼 비엠 오너분들의 성튠, 줄튠 기원합니다.